나 이름이 좀 특이해. 이름이, 왜? 이름이, 응? 이름이 왜? 넌. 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 게 이름이, 없어. 없어? 이름이 없어? 없어, 없어. 오, 마, 빠, 빠, 라, 빠, 빠, 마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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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다, 다. 시끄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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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 아니, 왜 나만 때려? 자, 니들 둘 중에 한 명이 럭키님의 금고를 털었어. 오늘 진짜 비용적으로 나오면 그냥 자, 바로 죽인다, 알겠어? 자, 남자 이름, 이름, 왜? 이름, 왜? 시조를 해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! 왜? 너 말귀를 못 알아들어? 안 듣지? 그럼 빨리 말해! 왜? 조선을 써드리니까 이름 말하라고! 왜? 왜 말을 안 해? 말했잖아! 모르는데! 왜? 너 좀 이따 해. 너 먼저 하자. 이름! 없어. 이름! 없어. 이름이 없어? 그래, 없어. 진짜 없어! 그치, 진짜 없어. 이름 없냐고! 이름 있다고! 그거 빨리 말해! 없어! 이름 있다며! 이름 있지! 그거 빨리 말해! 없어! 야! 왜? 나 불렀어! 너 말고! 니네 둘 다 진짜 이름이 없어! 내가 없어! 그럼 너는 왜? 진짜! 전혀 모르겠네. 당신 진짜 이름 안 말할 거다 이거지? 말했어! 왜 때려? 왜 때려? 왜 자꾸 때려? 그만 시끄러! 왜 흥분해? 왜 흥분해? 뭐하냐고! 흥분하라며! 내가 언제! 네가 시켰잖아! 왜 끼어들어? 진짜 내가 뭐야! 끼어들라며! 내가 언제! 네가 시켰잖아! 진짜. 아니, 이게 도대체 몇 시간째야? 아니, 그러니까. 수사는 잘 되어가나요? 야, 너희들 김 맡고 있어. 너 저기 가 있어. 아주 고생이 많아요. 누구세요? 저 리플레이스에서 왔어요. 근데 사람들이 리플레이스트 가챠 라이프 이야기를 모르는 것 같아요. 예, 반갑습니다. 저 리플레이스 한번 들어봤어요. 제 이름은, 파키 형사입니다. 혹시 이름이 궁금한데 여쭤보시겠어요? 난 파키 형사예요. 넌 파키 형사라고요, 파키. 넌 파키 형사라고요, 이름이. 넌! 파키! 나도 알아요! 아, 진짜 있어. 진짜 너무. 완전 다들 받치네. 아무튼 사건 현장에서 범인이 지문이 나왔어요. 응, 아, 드디어 끝났어요, 끝났어요. 걱정 마세요. 응, 아, 드디어 범인의 실체가 바뀌었어. 그래서 범인의 이름이 뭡니까? 네, 범인 이름이 없어. 아, 범인이 없다고요? <laughs>